입구부터 고소한 향기가 반겨주는데요. 후각을 자극한 주인공들이 이번엔 시선 강탈, 제대로 환영 인사를 해주는데요. 이곳의 소울 디저트는 무엇일까요? 이미 알만한 사람들 사이에선 입소문 자자한 오늘의 주인공, 바로 춘천의 찰옥수수빵입니다. 찰옥수수의 진심인 대표님이 직접 개발한 찰옥수수빵. 속에 들어가는 옥수수 범벅소는 비밀리에 붙여야 하지만요. 단 하나 자부할 수 있는 것은 건강한 빵이라는 겁니다. 글루텐 프리 식품으로 밀가루 대신 타피오카 전분을 사용해서 건강과 쫄깃한 식감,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고요. 이곳에서 탄생한 찰옥수수 디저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오래전부터 사랑받아온 추억의 빵이 있죠. 흰 우유와 잘 어울리는 단팥빵입니다. 달콤한 단팥과 찰옥수수 범벅소의 만남, 상상만으로도 두 팔 벌려 환영할 만한 궁합인데요. 이 둘이 만나 찰옥수수 팥빵으로 새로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정형화된 틀에서 벗어나 본인만의 철학을 담아 빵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준봉 대표. 애정이 깃든 달디단 찰옥수수빵. 수확의 풍년도 맛보면 좋겠는데요. 세계 시장을 흔들어 놓을 K-베이커리 찰옥수수빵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